어, 이번에는 그 이은혁이라는 어, 분인데 아마추어 그 선수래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몸 뭐 좋네. 음. 음.
이분은 스물네 살이고 운동 경력 칠 년, 그리고 미스터 코리아 고등부 일 위, 미스터 부-, 부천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일 위.
음.
그 되게 많이 우승을, 대회를 많이 나가신 것 같아요.
음. 어, 머신으로 지금 체스트 웨이트 하는데 잘하네, 운동을. 또 해머로 하네. 어. 이 이은혁 선수는 본인이 잘하는 것만 보내줬나 봐. 가슴 운동을 상당히 잘하네.
그리고 뒷부분에 사진도 있을 거예요.
음, 음, 어, 이 선수는 좀 인스타에서 가끔 좋아요 누르는 선수네. 음, 지금 포즈를 취하는 음, 모습을 봤어요. 음. 어, 이, 이은혁 선수 같은 경우는 어, 비교적 그 가슴 운동한 거 보내줬는데 가슴 운동 상당히 잘해요. 근데 이제 시합 사진 보니까 어, 뭔가가 좀 많이 비어 보여요. 그리고 어, 일 번 포즈 이런 걸 잡을 때 다리를 좀 오므렸으면 좋겠어. 너무 벌리고 있어. 그러니까 다리가 두껍지가 않은데 그 자기 몸 상태에서, 그러니까 포즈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 시합 그 뛰시는 분들이 잘 들으셔야 되는데, 자기 약점을 감추면서 포즈를 잘 취하는 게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그 몸을 최대한 좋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 포즈를 잡을 때 보니까 다리를 상당히 많이 벌려요. 그러니까 제가 딱 봤을 때 어? 이렇게 비어 보이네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포즈 잡을 때 다리를 좀 오므려서 잡는 연습을 좀 하고, 그리고 등이 많이 좀 부족하신 것 같아. 그 가슴, 뭐 어깨 이런 데 비해서는 많이 좀 부족하니까 자기 본인이 어, 부족한 점을 좀 많이 어, 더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아셔야 될 게, 어, 시합 뛰시는 분들은 그 보디빌딩이라는 그 종목 자체가 어, 처음에 아마추어들은 자기 몸이 다 갖춰지지 않기, 않았기 때문에 아마추어거든요. 근데 프로로 가게 되면 그런 걸 다 갖춰진 상태에서 프로예요. 그러니까 약점을 본다고요. 그러니까 아마추어에서는 자기 몸이 얼마나 그 약점이 많은지를 파악해서 어, 자기 좋은 거보다 약점을 먼저 운동을 많이 보완하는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장점을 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미국에 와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고생한 게, 저희 국내 시합에서는, 그리고 세계, 세계 선수권이나 뭐 아시아 선수권에는 어, 힙 쪽, 둔부 쪽을 잘 보지 않았어요. 제가 여기 미국 올 때까지만 해도. 근데 프로에서는 뒤를 많이 봐요. 특히 등 아래쪽, 그 다음에 둔부 갈라지는 거, 그 다음에 햄스트링, 이걸 많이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봤을 때, 본인 몸이 봤을 때 약한 부위를 찾아서 운동을 좀 많이 이렇게, 어, 해줬으면 좋겠어요.
궁금한 게 그래서 선수님이 이제 약점이라고 생각이 되시니까 그래서 자유 포징 잡을 때 이제 뒤쪽 이제 다리나 이런 힙 잡는 거를 짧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왜냐면은 자유 포즈 때는 장점만 보여줘야 되니까.
장점을.
그러니까 단점을 보여주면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승부가 나는 거는 기본 포즈 일곱 가지에서 다 나잖아요. 앞도 보여줘야 되고 옆도 보여줘야 되고 뒤도 보여줘야 되니까 이제 거기서가 이제 등위가 갈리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은, 몸이 좋은 사람들은 어, 약점을 보완하면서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보완하려고 하진 않고 어, 계속 자기가 좋은 점만 하니까 몸이 이쁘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밸런스도 안 맞고.
근데 보디빌딩은 전체 다 보니까 어, 그
다 보니까. 예. 뭐 골격 자체의 생김새, 근육의 생김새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복근이 누구는 네 개고 누구는 여섯 개고 누구는 여덟 개가 있어요. 그리고 누구는 복근이 딱 일자로 딱 바둑판처럼 돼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누구는 이렇게 삐뚤삐뚤해. 근데 그게 운동을 해서 맞춰지냐고 물어보면 절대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근육 모양은 타고난 거예요, 그냥.
타고난.
거기서 근육이 커지는 거를 운동을 해서 도와주는 것 뿐이지 골격 자체나 근육 모양은 벌써 타고난 거란 말이에요. 그래도 근육으로 어깨는 어깨, 가슴은 가슴, 뭐 등은 등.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른 부위에 비해서 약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보완하면서 하는 게 이제 아마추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다 갖춰지면 이제 프로로 가는 것이 그게 맞는 거죠. 프로 카드를 염두에 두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좀 아마추어에서 본인이 좀, 어, 보완해야 될 점들 있잖아요. 그걸 다 보완하셔서 프로로 가는 게 오히려 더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작정 남들이 다 프로 카드 하려고 하고 획득하려고 하니까 본인들도 그렇게 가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 네.
아마추어는 말 그대로 아마추어예요. 왜냐면은 그거를 보완하기 위한 게 아마추어예요. 항상 빈 데가 있고 약한 부위가 있어요. 근데 프로는 그렇지 않아요.
프로는 약한 부위만 찾아서 심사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힘들어요. 그래서 프로로 와서 그걸 하려면 더 힘드니까 자기가 아마추어 때 어느 정도 자기 몸을 보고 최대한 빈대가 없게 한 상태에서 프로카드를 도전해서 프로카드를 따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마지막인데 이분은 포징이에요. 운동이 아니고 포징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이번에는 그 유현우라는 그 아마추어 선수인데요. 제가 또 영상 보고 피드백 드릴게요.
이분은 스물일곱 살이고 이제 스무 살 때 운동을 시작해서 네, 칠 년을 운동했고 시합은 뛴 지는 사 년 차래요.
스무 살 때. 칠 년 됐네. 음, 음. 영상을 다 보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 포즈니까. 근데 이분은 운동 경력이 칠 년 됐다 그랬지.
네.
아, 요즘에는 다들 그 둥근에 힘을 주려고 많이 <laughs> 포즈를 하는 것 같아. 지금 back double bicep 잡는데. 예. 그리고 지금 계속 포즈를 보고 있는데 일 번 포즈도 그렇고 지금 back double bicep도 사 번 포즈도 그렇고 등 포즈를 해야 되는데 팔하고 어깨에 되게 힘을 많이 줘. 이 친구는. 음. 지금 제가 포즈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 제가 한번 이 친구뿐만이 아니고 포즈에 대해서 조언을 드리자면, 아, 원래 포즈를 잘 잡으려면요, 운동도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근육에다가 힘을 줄 줄 알아야지 이두, 삼두, 등, 어깨, 뭐 가슴, 본인의 몸이기 때문에 본인이 자유자재로 근육에 힘을 줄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포즈가 잘 나오는데 그거를 할 줄 모르면 포즈 잡, 잡으면 엄한 데에 힘을 다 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 번 포즈 back double bi, 아니 front double bicep 잡으면 전면에 있는 근육들을 다 잘 보여줘야 되는데 그거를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포즈 연습하게 되면 포즈를 잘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내가 일 번 포즈 잡았을 때 어디 어디를 보여준다는데 그 힘을 잘 줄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포즈를 잡을 때 무조건 하체에 먼저 힘을 주고 그 다음에 상체에 해서 포즈를 취하시는 게 제일 좋고, 어, 포즈를 잘 취하려면 어, 유연성 운동을 많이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모든 이 보디빌딩 뿐만이 아니고 모든 스포츠 운동 하시는 분들 다 어, 유연해야지 다치지 않고 운동을 잘 할 수 있어요. 본인이 몸에 힘을 잘 주는 연습을 해야 돼, 근육에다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리고 하체 쪽에서 힘을 주고 그 다음에 올라오는 거, 그 다음에 유연성 운동, 이런 걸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분 포징은 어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요.
음, 좀 약간
그러니까 일 번 포즈를 잡으면 그 일 번 포즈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엄한 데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음,
일 번 포즈는 이 두도 보여야 되고 삼 두도 보여야 되고 광배도 쭉 펼쳐서 힘을 주고 하체도 힘을 줘야 되는데 그냥 다 힘이 들어가 있어, 몸에. 그러니까 포즈는 전체적으로 힘을 뺄 때 빼고 줄 때 주고 힘을, 포즈를 부드럽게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대부분 운동 경력이 짧은 사람들은 일 번 포즈면 벌써 얼굴부터 힘주고 이렇게 힘을 많이 줘, 전신에.
그러니까 전신에.
그러니까 제가 첫 번째로 얘기했지만 힘을 줄 때 그 근육을 잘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예전에는 프로카드가 따기 되게 어려웠잖아요. 근데 지금은 너무 쉽게 문호가 열렸기 때문에 카드에 대한 게 절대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마추어를 경력을 충분히 쌓은 후에 그 다음에 프로로 어, 도전해 보시는 것도 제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 생각에는. 저는 후배들한테 얘기해 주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보디빌딩을 진짜로 좋아하고 사랑하시면 거기에 올인하셔가지고 보디빌딩에 맞게끔 행동하시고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농론하실 거면 기다려서 본인이 제일 가, 다 갖춰진 상태에서 프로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꼭 자기가 부족한 점을 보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